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김자문입니다. 유월 십이일 오늘의 마을 뉴스 브리핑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연기면 이장협의회는 지난달 삼십일 연기면 행정복지센터가 임시청사로 이전한 후 장경환 연기면장, 강전우 이장협의회장, 협의회 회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처음으로 오월 이장협의회 정례회의를 열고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복지 증진 방안을 찾기 위한 논의를 했습니다. 또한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교육과 이천이십사 년 예산협의회 개최 등 주요 현안을 전달하고 지역 발전을 위한 연기면 이장협의회의 적극적인 활동을 다짐했습니다. 강전우 이장협의회장은 연기면 행정복지센터 청사 이전 후 첫 회의를 개최하게 되어 의미가 새롭다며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연기면 발전을 위해 행정복지센터와 긴밀하게 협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연기면의 이날 논의된 내용을 적극 검토하고 특히 면청사 이전으로 발생할 주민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복합 커뮤니티 센터가 없는 연기면은 행정복지센터가 지난 이십칠일 수왕로 오십육 다시 구 임시청사로 자리를 옮겨 업무를 개시했습니다. 장경환 연기면장은 면정을 위한 이장님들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드린다며 연기면 이장협의회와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새로운 청사에서 연기면이 한 걸음 더 발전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의면은 지난달 삼십일일 전의면 주민 칠십여 명과 함께 마을 정원 조성을 위한 꽃 식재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식재한 백일홍 모종과 에메랄드 그린 등 상록수는 전의면 묘목 농가가 기증한 것을 전의 묘목 플랫폼이 씨앗부터 파종시켜 기른 것이라 그 의미가 더욱 컸습니다. 이날 이장협의회 주민자치회 등 관내 단체들은 신방리부터 베어트리파크까지 가는 길을 빈터에 백일홍 일만 주와 상록수 백여 주를 식재하고 마을을 아름답게 가꾸며 이웃 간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태건 이장협의회장은 정원을 매개로 우리 주민들의 단합된 모습을 보게 되어 기뻤다며 앞으로 아름다운 조경수 마을이 되도록 함께 가꾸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송재숙 전의면장은 아름답고 깨끗한 전의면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치원읍은 지난 일일 자율방재단과 합동으로 여름철 집중 호우로 인한 침수 피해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 수방용 모래주머니 천 개를 제작했습니다. 오십여 명으로 조직된 조치원읍 방재단은 지난해 호우 피해 당시 복구 활동에 적극 동참해 주민들의 안전과 생명보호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안영일 조치원읍 자율방재단장은 지역 주민의 안전을 위해 모래 만들기에 앞장서고 있다며 앞으로도 수해 피해 예방 활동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영호 조치원읍장은 지역 주민으로 구성된 자율방재단의 자율적 참여와 현장 조기 대응 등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한 만큼 조치원읍은 방재단의 활동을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롬동 주민자치회는 지난 삼 일 새롬동 행정복지센터 다목적실에서 새로운 마을교육협의회와 마을교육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마을교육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협력체계 구축, 학습 생태계 조성을 위한 상호 협력과 교류, 지속 가능한 마을교육 기반 조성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마을교육협의회는 새롬동 행정복지센터, 새롬청소년센터, 세종섬 누리사회적 협동조합, 가덕초등학교, 가덕유치원 등으로 구성되었으며 지난 사월 시교육청의 마을학교 지원 공모사업 선정을 계기로 구성돼 건강한 학습 생태계 조성과 마을교육 프로그램 사업 등을 추진 중입니다. 안주성 주민자치회장은 이번 협약을 통해 민관 학의 협력체계를 구축할 수 있게 됐다며 자발적이고 지속적 마을교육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부강면 새마을협의회는 지난 삼 일 이천이십육 년 국제정원도시 박람회 성공 기원을 위해 환경정화 활동을 부강면 문곡리 일대 도로변에 버려진 쓰레기를 주우며 깨끗한 마을 만들기에 앞장섰습니다. 새마을협의회는 앞으로도 갈산 산수로 일대 도로변에 버려진 쓰레기 줍기에 적극 참여하고 마을 이장을 중심으로 골목 안길과 취약지역의 쓰레기를 수거할 예정입니다. 이은영 부강면 새마을협의회장은 세종시에서 열리는 정원도시 박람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기를 성원한다며 부강면 새마을협의회가 지역에 일조할 수 있다는 데 보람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임헌관 부강면장은 이번 환경활동 정화에 참여해준 새마을협의회 회원분들께 감사드린다며 정원도시 박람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깨끗한 부강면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종촌동 가재마을 구단지 부녀회는 지난 삼 일 단지에서 진행했던 벼룩시장 수익금 칠십삼만 원 전액을 지역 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종촌동에 기부하여 지역사회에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가재마을 구단지 부녀회는 매년 진행하는 벼룩시장을 통해 모인 수익금을 모두 기부하며 소외된 이웃에 꾸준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박재희 부녀회장은 종촌동의 어려운 이웃에게 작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며 앞으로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나눔에 적극 동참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표순필 종촌동장은 매번 어려운 이웃에게 관심을 기울여주시는 가지마을 구단지 부녀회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주민들의 마음이 모여 소외된 이웃이 없는 활기찬 종촌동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연동면은 지난 오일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수행하는 생활지원사 십일 명이 참석한 가운데 노인 복지 서비스 제공 방안을 모색하고 생활지원사 애로사항을 청취하기 위한 오찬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연동면 생활지원사는 돌봄이 필요한 독거노인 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안부를 살피고 특히 폭염에 취약한 노인들의 안전을 위해 지역단체의 협조와 관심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모으고 관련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김은주 생활지원사는 생활지원사들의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며 면사무소와 함께 힘을 합쳐 연동면 어르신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박종우 연동면장은 정기 방문과 전화 등으로 어르신들의 안부를 확인하며 어르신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하는 생활지원사 여러분들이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금남면 새마을지도자 남녀협의회는 지난 팔 일 금남면 도남리 일원에서 회원 삼십여 명이 참석하여 감자 수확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수확한 감자는 사십일 개리 마을회관에 한 상자씩 전달됐으며 남은 감자는 판매하고 그 수익금은 모두 연말 불우이웃돕기 성금으로 기부할 계획입니다. 송은숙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장은 회원들의 화합과 정성으로 주변 이웃들에게 작은 행복을 베풀 수 있어 행복과 보람을 느낀다며 감자와 함께 따뜻한 마음이 전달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김건재 금남면장은 새마을 지도자 회장과 부녀회장이 금남면 주민들을 위해 매년 작지 않은 정성을 베풀고 있다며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이 더욱 확산될 수 있도록 금남면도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보람동 원형광장과 이응다리 남측 광장 일원에서 여름밤의 감성을 높여줄 다채로운 거리 공연이 펼쳐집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에는 상가 중심에 위치한 원형광장에서 주민들의 뜨거운 호응 속에 개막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보람동은 지난 이월 공모를 통해 세종문화관광재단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년 가치누리 문화거리 사업 대상지로 선정되어 하는 보람, 사는 보람을 주제로 유월과 칠월 두 달에 걸쳐 다양한 거리 공연을 선보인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 다음 달 이십 일까지 매주 토요일과 격주 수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약 두 시간 동안 다양한 주제와 거리 공연과 케이팝 랜덤 플레이스 댄스, 주민 참여 공연 체험 등을 보람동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응다리 남측 광장에서 오는 이십구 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약 구십 분 동안 펼쳐지는 이공이사 세종 컬처로드 공연에서는 대중음악, 국악, 퍼포먼스 등 매일 세 개 팀의 거리 예술가 공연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허인강 보람동장은 다양한 공연 프로그램을 유치하는 데 힘써준 보람동 직능단체 회원분들에게 감사하다며 보람동에서 펼쳐지는 다채로운 거리 공연이 무덥고 지친 여름밤에 한 줄기 시원한 바람이 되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공연 일정에 관한 상세 내용은 세종문화관광재단 누리집과 보람동 행정복지센터 누리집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늘의 마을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